안녕하세요, 주현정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공급기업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해요. 자, 우리나라 제조업에 스마트 공장이 더 많이 도입되려면, 우리나라가 제조업 강국이 되기 위해서는 많은 제조기업들이 스마트화되는 것이 중요하지만요, 그것 못지않게 제조업 공장을 스마트 공장으로 탈바꿈시켜주는 스마트 공장의 공급기업의 발전 역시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요, 스마트 공장 공급 기업의 기술이 먼저 발전해야 스마트 공장을 도입하려는 수요 기업 역시 국내 스마트 공장 솔루션을 도입을 해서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외산 기술에 의존하지 않고 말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스마트 공장 솔루션의 기술 향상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공급 기업을 찾아가 봤습니다. 그 기업은요, 바로 2018 Industry Award Korea MES 부분 대상 수상에 빛나는 티라유텍인데요. 티라유텍은요, 제조업 분야에서 효율적으로 자원을 관리하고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을 해서 모든 주체들에게 이익이 공유되고 또 발전에 도움이 되고 싶다는 <gasps> 멋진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 공급 기업에 대해서 더욱 궁금해지시죠? 그래서 티라유텍의 이영민 이사님을 직접 만나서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영민 이사님, 티라유텍에 대해서 간략한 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 회사는 SCM, 그러니까 처음 생산 계획부터 실행까지 관련된 또 로봇과 빅데이터, 그다음에 요즘에 화두인 스마트 팩토리에 관련된 전 부문을 coverage하고 있는 솔루션 회사라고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고요. 분야는 굉장히 좀 다양하지만 저는 그중에서 스마트 팩토리, 그다음에 MOM 사업부라는 사업부를 맡고 있습니다. MOM 사업부는 Manufacturing Operation Management라는 앞에 세 글자를 따서 MOM 사업부라고 하고요. 중견 중소기업의 smart factory, APS라든지 뭐 어드밴스 플래닝이라고 하죠. 그 부분하고 실행단에 있는 MES 부분을 총괄해서 downsizing 해가지고 대기업에 많은 일을 했었거든요. 저희들이 그 부분을 중소기업에 맞게 downsizing을 해서 솔루션을 만들어서 공급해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요, 이 티라유텍이 조금 더 집중하는 사업이 있을까요?
4차 산업혁명의 화두가 되면서 스마트 팩토리라는 게 이번 정부라든지 아니면은 기업 전체에 이제 화두가 되고 있거든요. 예전에는 대기업에 몰려있던 시스템으로 일하자라는 표어가 결과적으로는 중소기업까지 전달이 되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대기업보다는 사람들도 좀 적고 시스템에 대해서 운영할 수 있는 인력이 굉장히 적게 돼요. 그럼 결과적으로 효율적으로 사람을 적게, 그리고 시스템을 활용해서 일을 빠르게 처리하는 방법으로 포인트가 맞춰지게 되는데, 그 포인트가 스마트 팩토리 4.0, 그냥 스마트 팩토리 사업이라고 하겠죠.
이 사업을 하다 보니까 솔루션이 필요하게 된 거고, 저희는 대기업에서부터 꾸준히 한 십몇 년 동안 준비해왔던 솔루션들이 있어요. 그 솔루션을 이제 중소기업이 수혜가 할 수 있도록 조절해서 이제 판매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티라유텍이 공급하는 솔루션의 고객사가 삼성, SK, LG와 같은 대기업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렇다면 규모가 좀 영세한 중소기업들에게 스마트 공장 시스템을 도입을 했을 때 가시적인 효과가 있을지 또 궁금증이 생기거든요.
현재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이 LG 쪽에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SK 관련된 협력업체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1차 협력업체라고 하죠. 만약 자동차를 만든다고 하면 현가장치라든지 아니면은 서스펜션이라든지 아니면 구동계통을 만드는 1차 협력사들이 있습니다. 업체들이 시스템을 가지고 일하는 것보다는 현대자동차의 생산 계획에 맞춰서 그때그때 갖다 주게 되는 서열 계획이라는 걸 통해서 굉장히 빠르게 대응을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이 빠른 대응은 결과적으로 스케줄이 없다 보면 돈의 로스로 발생이 되게 됩니다. 왜냐하면 급하게 하다 보면 항공으로 보낸다든지 아니면 물류 비용이 증폭된다든지 또는 생산을 무리하게 하다 보니까 재고를 많이 쌓아놓고 대응을 한다든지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되거든요. 근데 이건 대기업도 원하는 부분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기업 쪽에서는 이제 시스템, 본인들이 사용하는 효율적인 시스템을 중견, 중소기업들, 자기 1차 협력사, 2차 협력사들이 flexible하게 같이 연동하면서 움직이기를 원하게 됩니다. 그런 부분이 현재 저희가 솔루션을 통해서 connecting을 시켜드리고 linking을 시켜드리고 같이 움직일 수 있게 해드리는 그런 부분으로서 솔루션 도입 효과를 보고 계신 거죠. 대기업에서도 이런 규호가 있죠. 시스템을 일하라 이런 얘기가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시스템으로 답하라는 거죠. 전화를 통해서 가져다 줄 수 있습니까? 그랬을 때는 시스템을 통해서 연동이 된 데서 가부가 결정이 되는 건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전화로 됩니다가 되죠. 근데 그게 아니고 시스템으로서 대응해 주는 거, 그거를 해줄 수 있는 객관적이고 정확한 시스템, 그 부분이 아마 협력업체에서 돌아가는 가장 큰 수혜라고 생각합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 스마트 공장을 도입하고 싶지만 중소기업이 필요로 하는 시스템이 뭔지, 중소기업 규모에 맞는 시스템이 또 뭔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면요, 이 티라유텍의 원스톱 smart factory total solution을 진행을 하고 싶은 중소기업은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기준정보라는 부분인데요. 중소기업, 중견기업에서 가장 큰 문제는 기준정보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대한 부분에 포커스가 되어 있는데 가장 힘들어하시는 부분도 있습니다. 준비할 부분은 기준정보를 잘 하시고, 그다음에 현재 자신이 어떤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지, 그리고 어떤 솔루션을 통해서 무엇을 얻고 싶어 하시는지에 대한 목표가 정확하셔야 되는 부분이죠.
특히 그 중에 기준 정보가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부분인데, 이 기준 정보는 결과적으로는 사람이 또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그 기준 정보를 어떤 식으로 표현하는지에 대한 숫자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힘들어하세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20년 동안 내가 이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도 120%, 200% 일을 하고 있는데 내가 이걸 굳이 숫자를 표현해서 최대 효율을 뭔가 만들어내야 되느냐에 대해서 굉장히 거부감도 상당히 많으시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뭐 15년 전, 20년 전에 대기업도 똑같이 다 겪었던 일인데, 결과적으로는 하신 일 그리고 자신의 연관된 업무 전체가 숫자로 표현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그걸 기준 정보라고 부르고, 그 기준 정보를 통해서 시스템이 주변에서 컴퓨터가 시뮬레이션을 해서 본인 혼자의 시야가 아니고 전체 회사의 그림으로서 이게 정확하게 움직이고 있고, 내가 열심히 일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 회사 전체가 제대로 일을 하고 있느냐에 대한 부분을 숫자로서 그리고 시스템으로서 봐야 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이런 준비를 하지 않으시면 굉장히 어렵고요. 그 준비 중에 하나가 기준 정보고, 기준 정보 하시는 거 굉장히 어려워하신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고, 그 기준 정보를 관리하는 거 어려운 부분을 대기업들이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그게 시스템, 소프트웨어로 나왔고, 그 소프트웨어를 저희가 만들고 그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굉장히 쉽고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그리고 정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린다는 거죠. 하지만 항상 가서 느끼는 거지만 힘들어 하십니다. 관리해 보신 적이 없거든요. 엑셀이나 이런 게 없다는 얘기가 아니고 정말 데이터 관리하시는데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으십니다.
그러니까 수요 기업이 먼저 좀 더 발전된 제조업 경영을 위해 필요한 것들을 생각한 후에 공급기업의 지원을 요청하는 것이 좋다. 뭐 이런 말씀이시군요. 그럼 마지막으로 티라유텍의 앞으로의 목표 뭔지 여쭤볼게요.
저희 목표는 뭐 거창한 부분은 아닙니다. 현재 시스템을 굉장히 오랫동안 했고 회사가 이제 17년을 넘는 상황에서 뭐 화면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욘드 테크놀로지지 않습니까? 이제 모든 것을 체계화시키고 블록화시키는 부분, 그리고 현재는 소프트웨어 부분이 있지만 뭐 말씀드렸다시피 로봇 사업부가 LGV라는 지금 장비를 가지고 공장의 물류 부분을 같이 좀 진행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솔루션 회사지만 공장에 들어가는 모든 사이즈, 그러니까 레벨을 다 coverage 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되는 게 목표고요. 그리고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뭐 좀 밸런스가 안 맞는 부분인 같은 부분을 저희 기술력으로서 좀 coverage해서 프론트부터 엔드까지 모두 다 저희 말대로 지킬 수 있는 솔루션을 만드는 게 저희의 목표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저희 회사 토종으로서 자사 엔진을 가지고 있는 업체로서 지금 제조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쪽에 도움이 되는 그런 회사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네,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IT 정보 기술을 비즈니스에 접목을 해서 기업의 생산성 향상을 높이는 데 기여하는 공급기업 티라유텍을 만나봤습니다. 네, 오늘도 정말 알찬 시간이었는데요. 그렇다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스마트 공장에 대해서 알차고 꽉 찬 정보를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뵐게요. 또 만나요.